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요즘 선선한 날씨와 아름다운 하늘을 주시고 하나님의 솜씨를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한 주간 주의 은혜 가운데 잘 지내게 해주시다가 예배의 자리에 오게 하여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담은 예배와 헌금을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 되도록 도와주세요. 하나님, 우리가 한 주간 살아갈 때 마음을 지키기 어려울 때도 있었어요. 우리와 모든 죄를 예수님이 이름으로 용서해 주시고 항상 하나님의 마음이 먼저여서 승리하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세요. 몸이 아픈 친구들은 더 이상 아프지 않도록 치료하여 주시고 교회, 교회에 못 와서 슬퍼하는 친구들이 없도록 예수님, 예수님께 꼭 붙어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세요. 그리고 우리에게 소중한 선생님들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선생님들에게 항상 건강과 평안을 주시고 공강 공부할 때마다 기쁨과 은혜가 가득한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. 이 시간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과 지혜를 주시고 말씀을 듣는 우리들에게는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주셔서 말씀의 열매를 풍성히 맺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세요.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